오늘 화장실 있는 동안 어머니가 제 생리대를 가져가셨어. 너무 오버 아니세요?
자, 생리대 대신 이 가방 가져.
와, 이 남자 멋져 불어.
몇? 야, 야, 잠깐만.
어머니가 내 바지를 아가씨한테 줘버렸어.
그래, 얼마 줬어?
사십만 원짜리야.
아, 그래? 자, 여기 사십만 원.
어머니, 식사하세요.
왜 수저는 없어? 손으로 먹을까?
아, 내가 할게. 자, 드세요. 어. 안 드세요. 자. 엄마, 이거 드셔보세요.
세상에 너 같은 아들이 어디 있냐? 맨날 나한테 대들기나 하고.
그런 적 없는데요.
없긴 내가 일기장에 다 적어놨다. 딱 한 번만이라도 엄마 편들어서 내 와이프 좀 제대로 혼내줄 수 없냐? 나 속 시원하게 한번 스트레스 풀 수 있게 해줘봐.
알았어요. 엄마, 제가 혼내줄게요. 확실하게요.
응, 이제 좀 아들 같네.
그리고 시작된 남편의 배신.
테이블 닦는 거 하나 제대로 못해서 그릇까지 깨뜨려. 넌 하루 종일 대체 뭘 제대로 하는 게 있어?
맞아. 나도 진작 말하려고 했는데 너 뭘 제대로 하는 게 있어? 이거 다 돈 주고 산 건데. 우리 엄마 속 얼마나 쓰리시겠어. 우리 엄마 내 나이 때는 집안일 바깥일 다 완벽하게 하셨어. 요리는 우리 엄마보다 맛있게 하고 설거지는 우리 엄마보다 깨끗하게 하고 테이블 닦는 것도 우리 엄마만큼 못하면 아무것도 하지 마. 잠깐만, 당신이 시집 오기 전에 이 집에 설거지할 사람이 없었어? 그리고 엄마가 처음에 뭐라고 했어? 친딸처럼 대하겠다고 했잖아. 그럼 친딸은 저기서 과자 먹고 있는데 자기는 왜 설거지를 하고 있어? 아무것도 하지 말고 가서 과자나 먹어. 엄마, 제가 혼내줬어요. 저 출근해요.
여러분, 남편의 역공격 한 방이 제대로 들어간 것 같죠? 남편이 잘했다고 생각하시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시고 댓글로 공감 의견도 남겨주세요.